안녕하세요. 부동산 큐레이터 임영주입니다. 네, 저희 이수역 헤리드 아파트는요, 동작구 사당동 이수역 10번 출구 쪽에 지어질 예정인데요. 동작구는 조합 아파트의 성지라고 불릴 정도로 정말 사업이 상당히 많이 진행되는 곳 중에 한 곳인데요. 네, 특히나 동작구청장님 같은 경우는 재개발 재건축에 워낙 관심이 많으셔서 정말 사업이 빠르게 될 수 있도록 많은 협조를 해주신다고 하네요. 그래서 오늘은 저희 동작구 쪽에 조합 아파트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서울이 현재 118곳의 조합 아파트가 진행 중에 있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한강변으로 해서 여기 색깔이 가장 진한 곳, 여기가 이제 동작구입니다. 저희 아파트가 지어지고 있는 위치이고요. 동작구가 보면 서울 전체 중에 23개의 사업지가 동작구에서 현재 이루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전체의 한 20% 정도 되겠지요. 그리고 다음 장을 보시면, 네, 현재 이 7호선 라인으로 해서 동작구 같은 경우는 상당히 이제 조합 아파트가 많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 그 중에서 15개 지역이 이제 7호선 라인에 포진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 중에 벌써 입주했거나 착공 진행 중인 것들이 이렇게 이제 상당히 많고요. 정말 입주가 거의 10개 지역 이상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이 7호선 라인이 보시면 브랜드가 이제 자이, 여기도 자이, 포스코 더샵, 롯데캐슬, 현대 힐스테이트 등 이쪽 라인은 대부분이 다 조합 아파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안전한 조합 아파트를 원하신다면 저희 이수역 헤리드 아파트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네, 국내 최초 지구단위 완료 후 조합원을 모집을 하는 현장이고요. 또 조합원 모집과 동시에 벌써 토지 의향서가 70%까지 들어왔고요. 또 토지 매입도 벌써 30%가 진행이 됐습니다. 네, 추진위원회에서는 올 연말까지 사업시행 인가를 받겠다고 합니다. 네, 저희 이제 마지막 3차 모집입니다. 여러분, 1등 옆에 2등이 있습니다. 저희 서초 방배 바로 길 건너 이수역에 입주할 예정입니다. 네, 이렇게 좋은 현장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아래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